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김용재소장입니다. 자, 오늘이 2019년 12월 24일 화요일 저녁 시간 되겠고, 오늘 살펴볼 종목은 루미마이크로 종목 되겠습니다. 종목 번호는 082800 되는 종목 되겠습니다. 자, 금일 오늘 하루 동안 가장 큰 이슈를 뽑으라 그런다면 비보존에 관련된 소식이었어요. 비보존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현재 루미마이크로 보유주, 이 루미마이크로 갖고 계신 분들 중에 비보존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정말 잘못된 겁니다. 뭐가 잘못된 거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올라가는지도 모르는 거고, 어떤 종목으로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분들께서는 앞으로는 매수와 매도를 할 때 현재 내 종목이 어떠한 이슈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꼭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OT 시장에 비보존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코스닥 상장 기업은 아니고요. 장외시장에 있는 종목인데 해당 비보존이 오늘 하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오늘 하한가를 들어갔어요. 거의 점하한가를 들어갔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한가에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얘네들이 미국 FDA 3상을 추진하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실패가 됐습니다. 실패가 됐어요. 그럼에 따라서 오늘 하한가에 들어간 거고, 이 비보존하고 관련된 모든 종목들이 오늘 죄다 안 좋은 모습을 보인 하루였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텔콘 RF제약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하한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또 에스텍파마도 그렇고요. 에스텍파마도 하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루미마이크로는 당연히 오늘 하한가까지는 가지는 않았는데 거의 마이너스 23% 마감이면 하한가라고 우리가 봐도 무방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종목들이 죄다 무너지는 하루가 나와서 얘네들 때문에 다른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도 여파가 있어서 오늘 시장 자체가, 코스닥 시장 자체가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제약 바이오도 하락에 주도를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를 한번 드렸었어요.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 이 라인 깨게 되면 일단 무조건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라인 깨게 되면 지지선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일단 매도로 대응하시고 추후 밑에서 다시 재매수를 하는 관점이 있다고 보더라도 일단은 매도를 하고 대응을 제가 하라고 했는데 벌써 매도 타이밍은 나왔었죠. 굳이 오늘 하한가 자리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벌써 매도 타이밍은 이 자리에서 나왔었어요. 이 자리에서. 근데 이 자리에서 만약에 매도를 안 하셨던 분들이 계신다 그런다면 지금 현재 크게 물려있는 구간인데, 뭐 일단은 그래요. 현재 뭐 이 저점에서 아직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여유가 있죠. 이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아직 손절가 본인의 매수가보다 그래도 올라와 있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당분간 주가는 약세를 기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실패 소식이 떴고 오늘 죄다 하한가 들어가거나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주가는 당분간 약세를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하신다 그런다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께서는 일단은 매도를 하시는 게 맞고, 문제는 이 고점에서 지금 매수를 하신 분들이 걱정이에요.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지금 손실률이 너무 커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손절을 하라고 얘기를 해도 할 수가 없는 구간일 겁니다. 손실률이 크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방법은 하나예요. 이것도 선택이에요. 자기가 그냥 아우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하든지, 아니면은 나는 애초 그냥 장기적으로 보유를 해버리겠다고 마음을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걸 장기적으로 보유한다 그랬을 때 비전이 없느냐? 그건 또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비보존 자체 오늘 홈페이지, 비보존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얘네들이 비록 실패는 했지만 실패의 원인을 명확하게 찾았다고 얘기를 했고, 또 내년 상반기 때 FDA 관련해서 다른 약들이 또 임상시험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슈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다 그런다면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상승 구간으로 다시 또 진입을 할 것 같아요. 시간이 필요해서 그렇지. 그래서 오히려 장기적으로 이 고점에서 물려서 지금 손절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 자체가 많이 밀려서 또 지지선이 형성이 된다 그런다면 오히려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좀 떨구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시간이 짧게 는 말고 좀 길게 걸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12월 것까지는. 10월이나 12월 한 1년간 보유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 그런다면 차라리 더 마음이 편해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일단은 그래서 결론을 좀 얘기를 해드리자 그런다면 선택을 하세요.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앞으로 약세를 좀 기록을 할 수밖에 없으니 차라리 그 구간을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매도로 손절로 대응을 하시고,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률이 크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차라리 마음을 먹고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고 종목을 끌고 나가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다시 저점이 만들어지게 된다 그런다면 제가 종목 분석을 다시 해서 이 정도 부분이면 추가 매수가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하는 시점이 나오게 되면 제가 그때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매일마다 이제 종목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무료로 추천드리는 곳이 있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오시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그러면 맨 위에 AP투자연구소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홈페이지 메뉴 중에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를 누르시게 되게 되면 제가 매일마다 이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저희 홈페이지가 나와요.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가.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매일마다 진행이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12월 23일 월요일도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조회 건수가 한 19만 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서 내용을 봐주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잠시 살펴보자 그런다면 12월 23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볼게요.
12월 23일 월요일 무료추천 종목 실시간 댓글 리딩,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매일마다. 그래서 이제 아침 7시 52분부터 제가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 쭉 보시게 되면 이제 장 시작 전에 미국 주요 지수, 그 다음에 다우 산업지수 차트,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지수 일봉 차트 이렇게 보게 되고, 그래서 제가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됐는지 코멘트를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날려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 시장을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코멘트도 이렇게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장이 시작을 하게 되면 뭐 시작 30분 전입니다. 8시 반이죠. 그리고 이제 뭐 9시가 시작되면 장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9시에 현재 시간 몇 시 몇 분 무슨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라. 1차 목표가는 얼마고 손절가는 얼마다. 이렇게 제가 해드립니다. 보통 하루에 3종목에서 4종목 정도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입니다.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아요. 다음날로 홀딩을 하고 넘어가지 않고 당일 매수 당일 매수 원칙에 따라서 수익이 나게 되면 수익이 나는 대로 팔고 손실이 나게 되면 손실이 나는 대로 손절을 하게 됩니다. 이게 손절가와 목표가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장중에 차트와 호가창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리딩을 쭉 이렇게 장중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이제 장 끝날 때까지 쭉 해드리고 있는데, 장이 끝나게 할 때쯤 보게 되면 제가 이렇게 이제 금일 결과를 올려놓거든요. 3시 34분 장 끝나고 나서 오늘은 우성사료라는 종목을 추천가 대비 5.1% 상승이 나왔고요. 우성사료. 그 다음에 뭐 범양건영은 아침 9시 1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한 이후에 계속 상승이 나와서 17.58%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레아라는 종목은 5.96%, 그리고 쌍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때 추천을 9시 3분에 이때 추천을 드렸는데 몇 분 지나지 않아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네요. 18.62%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리딩과 그 다음에 결산을 이렇게 제가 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그래서 매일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 그냥 공짜입니다. 공짜니까 장중에 제가 시황도 올려드리고 추천 종목에 대한 리딩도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 그 다음에 장중에 시황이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부담 없이 한번 보시고 가면 좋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시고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 메뉴 봐주시면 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 뭐 유튜브 방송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